당장 미납금 못 낼 것 같아서 선불폰으로 개통하려는데 가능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선불폰 개통으로 바로 해결하는 방법 삼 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통신사의 요금이 밀리면 미납금을 다 내야만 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신용카드 못 쓸 때 체크카드로는 누구나 쓸 수 있는 것처럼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선불폰 개통입니다.
선불폰 개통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쓰던 핸드폰에 유심칩만 바꿔서 본인 명의로 바로 개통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턴 약정도 없고 위약금도 없는 선불폰 개통 방법을 정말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휴대폰에 교체해서 쓸 유심칩부터 구매하면 되는데, 케이티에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엘지 유심으로, 엘지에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케이티 유심으로, 에스케이티나 할부금 없는 공기계면 케이티나 엘지 유심 둘 다 가능합니다.
통신 삼 사에 미납 중일 때도 선불폰 개통은 되는 거죠?
요금만 미리 충전하면서 쓰는 방식이라 통신 미납 여부와는 전혀 상관없이 내가 쓸 휴대폰에 할부금이 남아있는지만 체크해서 이렇게 케이티나 엘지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편의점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씨유, 다이소 가셔서 구매하거나 배민 비마트나 편의점 어플 배달 주문으로 여기 보이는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쓰던 폰 그대로 카톡이나 어플, 저장된 파일들 모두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지금 유심칩 사왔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이렇게 유심칩을 구매했다면 일요일, 주말, 공휴일에도 매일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아홉 시 오십 분 사이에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오 분이면 끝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구매한 유심은 아직 꼽지 마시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로 들어가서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구매한 유심이 케이티면 멤버십 K망을 다운받고, 구매한 유심이 엘지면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요. 어플 켜서 전체 동의하기 누르고 미납이 있다면 번호 소유권이 없어서 신규 개통 선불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기존 인증서에 등록된 번호로 간편인증까지 완료가 되면 인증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막히면 꼭 연락주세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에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인 이칠사 육팔일이 숫자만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땡선이 보이면 맞게 적으신 겁니다. 선불폰 쓰시는 동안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이십사 시간 고객센터가 되어드릴 거고요. 다음 아래 내용들은 내 명의로 직접 쓰시는 거니까 빈칸들을 순서대로 적으시면 되는데요. 연락처에는 기존 번호를 적고 주소지로 요금 고지서는 따로 발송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번호 채번 단계에서는 내가 쓰고 싶은 번호 뒷 네 자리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가능한 번호들이 나오면 원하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구매한 유심 번호를 적으시면 되는데, 케이티랑 엘지 적는 방법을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양식에 맞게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요금제 선택입니다. 삼십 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되니까 요금 폭탄 그런 거 없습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요금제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인데요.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하루에 약 천삼백 원이면 일반 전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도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를 다 써도 추가 비용 없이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가통화 사용할 일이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신 분들은 선불 칠칠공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이제 동의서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이름이랑 사인만 내 이름을 정자로 적고 넘어가시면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근데 아직 통신사에 개통 신청만 된 거니까 아래 영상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로 개통 승인 해달라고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개통 승인 요청 남겨주시면 내역 빠르게 체크해서 개통 승인까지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유심 끼워서 실시간 출금, 카드, 가상계좌 등 원하는 방법으로 충전만 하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개통 신청 완료 후에는 꼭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